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한국어 선생님 정쌤입니다. 와! 여러분은 한국에서 대중교통 이용해 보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을 대중교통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지하철, 버스가 대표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지하철과 버스를 여러분이 탔을 때 많이 듣는 표현, 많이 쓰는 표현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대중교통 이용할 때 우리가 띡 하고 찍는 게 있죠? 바로 교통카드예요. 교통카드를 하다, 뭐 교통카드를 긁다 이런 표현 안 써요. 어떻게 말하죠? 교통카드를 찍다 라고 표현해요. 처음에 버스에 올랐을 때, 버스를 탔을 때 교통카드 찍을 때 청소년은 삐빅 이렇게 두 번 울리고요. 성인일 경우에 삑 한 번만 울려요. 이 차이 모르셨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만약에 여러분이 교통카드가 지금 없어요. 근데 친구만 교통카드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친구가 나 대신 교통카드를 두 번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이 버스에 올라타면 기사님께 말씀을 드리세요. 두 명이요 이렇게 말을 하면 기사님이 뭘 누르세요. 띵띵 누르면은 내 카드 찍으세요 이러면 여러분이 카드를 띡 찍으세요. 그러면 그 안내 멘트가 나와요. 다인승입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다인승은 여러 사람, 많은 사람이 탑승하다, 올라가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두 명분의 카드 요금을 이 카드로 찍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만약에 여러분이 카드 지갑에 교통카드뿐만 아니라 신용카드, 뭐 입출금 카드 같이 들어있으면 카드를 딱 찍었을 때 뭐라고 하냐면 카드 한 장만 대주세요. 이렇게 안내 멘트가 나와요. 이제 사람들이 당황해서 어? 무슨 소리지? 할 수 있는데 잘 들어보세요. 카드 한 장만 대주세요 라고 해요. 그러니까 카드 한 장만 띡 대라는 거예요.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그럼 여러분이 지갑에서 교통카드 한 장만 꺼내서 대면 돼요. 그래서 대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대다는 어떤 사물에 어떤 것을 가까이 놓다를 이제 대다라고 해요. 그래서 한 장만 대주세요 하면 한 장만 대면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버스에서도 지하철에서도 들을 수 있는 안내 멘트예요. 띡 여러분이 카드를 찍었는데 잔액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당황해서 왜 못 가지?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잔액이 부족합니다의 잔액은 남아있는 금액, 그러니까 남은 돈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카드를 충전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을 탈 때, 지하철에 타고 있을 때, 이제 지하철에서 내릴 때 들을 수 있는 표현이에요. 예, 지하철 여러분 기다리고 있으면 지하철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뭐라고 하냐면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 열차가 바로 지하철이에요. 지하철. 같은 말이고, 그럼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고 안전문이 열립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어떤 역에서는 안전문을 스크린 도어라고 하더라고요. 영어로는 스크린 도어라고 하고 한국말로는 안전문이라고 하거든요. 같은 표현이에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그 다음에 지하철 보면은 여러분이 지하철을 탈 때 이제 우리가 타는 곳이 승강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승강장하고 그 지하철 그 타는 그 사이가 조금 먼 곳도 있어요. 가깝지 않은 곳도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해요. 발빠짐 주의, 발빠짐 주의, 발빠짐 주의. 이 멘트가 세 번이 나와요. 안내 멘트가 세 번이 나오는데 실제로 뉴스에서도 많이 나와요. 그 발빠짐 사고라고 해서 발빠짐은 승강장과 지하철 사이에 이 틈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많더라고요. 100건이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사람들이 스마트폰 보면서 걸어 다니고 스마트폰을 이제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도 있어요. 스마트폰 좀비라고 해서 스몸비족이라고요. 사람들이 다 스마트폰 보면서 이렇게 좀비처럼 걸어 다니니까 이런 스몸비족이라는 말이 생겼는데, 그것처럼 이제 스마트폰 보면서 지하철 타려고 하다가 그 틈에 빠지는 경우, 그러니까 신발이 빠지거나 어린아이일 경우 몸까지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전에 충무로역에서 7살 아이가 그 지하철과 승강장 틈 사이에 빠지는 사고가 있었대요. 그래서 발빠짐 주의, 그러니까 발이 빠짐, 발이 빠지다, 이걸 명사로 발빠짐이라고 하거든요. 발빠짐 주의, 발빠짐 주의, 발빠짐 주의, 이게 세 번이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지하철 타면은 그 말도 나오거든요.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하철을 타고 그 다음에 도착역에 내릴 때, 목적지역에 내릴 때 나오는 안내 멘트예요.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전동차는 지하철이에요. 그 다음에 승강장은 내리고 타는 곳을 승강장이라고 해요. 그 사이가 넓다. 넓으니까 내리실 때, 왜냐하면 사람이 많고 모두 지하철을 이용하는 고객이잖아요. 손님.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발빠짐에 이게 넓으니까 발이 빠지는 것을 주의하라는 말이죠. 이런 안내 멘트가 나와요. 그리고 너무 재미있는 게 한국 사람들이 이 발빠짐주의라는 말이 자꾸 발빠진 주의, 발 빠진 쥐라고 들린다고 해요. 근데 저도 그 말을 한번 들으니까 그 발 빠짐 주의가 자꾸 발 빠진 쥐, 발 빠진 쥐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웃겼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여러분이 한국어를 공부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 생활에서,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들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이 한국어 표현이나 뭐 글귀 같은 걸 자주 보면은 이게 은근히 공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 들어보시고 이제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또는 뭐 기차에서 어떤 표현이 나오는지 안내 방송을 잘 들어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할 때 발빠짐에 주의해 주세요. <laughs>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한국어 영상 가지고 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끝!